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오늘 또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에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목요일 아침이죠. 어쩌면 한 주간의 정중앙에 있고 어쩌면 제일 힘든 날일 수도 있는데요. 오늘 하루 잘 이겨내면 또 주말 기다리고 있으니까 힘차게 조금 오늘 하루 어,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일어나 걸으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예, 오늘 본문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본 말씀이에요. 베드로와 요한이 어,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일으킨 사건이죠. 어떻게 보면 그 이전에 제자들이 많은 표적과 기적을 행했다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구체적으로 제자들이 행하신 표적과 기적의 대표적인 예로 오늘 본문이 들, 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놀라운 기적이 어떻게 시작됐냐면 이렇게 시작해요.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갔을 때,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난번에 한번 설명드렸는데요. 그 전에 이제 서, 어, 복음서에서는 베드로와 항상 안드레가 쌍이었어요. 왜냐하면 안드레는 베드로의 형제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사도행전에서는 베드로가 요한과 함께 다닙니다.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새로운 공동체가 형성되었음을 알 수가 있어요. 단순히 혈연이 아니라 정말 성령 안에서 하나 되었으면, 특별히 베드로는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이고 요한은 가장 나이가 어린 사람이에요. 그래서 모든 것들의 구분이 무너지고 새롭게 하나 된 모습, 동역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뭘 했다고 그랬냐면 제구 시의 기도 시간에 맞춰 성전에 올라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어, 크게 어, 시간, 유대 시간들은 크게 낮과 밤이 달라요. 그래서 낮과 밤을 어떻게 구분했냐면 해 뜨는 것과 해 지는 것으로 구분했습니다. 그래서 해가 뜨기 시작하기부터 시작해서 십이 등분을 했어요. 그래서 보통 새벽 여섯 시에 해가 뜬다 그러면 이때부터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쭉 한 거예요. 그래서 아홉 시는 언제냐면 오후, 지금으로 얘기하면 오후 세 시가 아홉 시예요. 그리고 밤은 크게 네 등분했어요. 해가 지는 시간을 오후 여섯 시로 봤거든요. 그래서 네 등분해서 일 경, 이 경, 삼 경, 사 경 이렇게 시간을 의미를 한 거죠. 그래서 구 시는 오후 세 시에 기도 시간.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전 아홉 시, 오전 저 낮 열두 시, 그 다음에 오후 세 시에 기도가 있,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 시간에 맞춰서 성전에 올라갔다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무엇일까요?
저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를 살리는 놀라운 기적을 행합니다. 근데 그 기적이 언제 일어난 거예요? 기도하러 올라갈 때. 의도적으로 아마 이것도 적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사도행전에 보면 이 기도하다라는 얘기가 총 삼십이 번 등장을 합니다. 사도행전이 이십팔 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최소 한 장에 한 번 이상은 기도했다라는 이야기가 등장을 해요. 그래서 정말 베드로와 요한이 놀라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맛봤는데 그 은혜의 저변에 뭐가 깔려 있는 거예요? 기도가 깔려 있는 거예요. 꾸준한 기도 생활이 깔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베드로와 요한이 맛봤던 그런 은혜를 맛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정말 그들처럼 우리도 뭘 할 수 있어야 돼요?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특별히 꾸준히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들은 정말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쓰신 거죠. 최근에 제가 음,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어떤 기사를 봤냐면 롯데백화점 여러분 아시죠? 롯데백화점에 뭐가 생겼냐면 어, 무슬림을 위한 기도실이 생겼다는 기사를 예전에 본 적이 있어요. 참 그 기사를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그건 뭐냐면 무슬림이 그만큼 우리 사회에 많이 들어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슬림들에게 이제 물건을 팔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불편하니까 시-, 기도 시간에 기도를 해야 되고 이 사람들은 불편하니까 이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실을 만들어서 물건 사다가 기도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한 거죠. 그래서 무슬림이 우리 사회에 많이 들어와 있구나 이런 것도 느꼈지만 또 한 가지 느낀 건 뭐냐면 무슬림 하면 저 사람들은 늘 기도하는 사람이야. 이런 이미지가 세상 사람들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떨까? 정말 우리는 무슬림에 비해서 이러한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기도 열정이 더, 덜한 건 아닐까? 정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야, 기독교인들 기도의 사람이지 이런 생각을 할까? 저 사람들은 늘 기도하는 사람이니까 기도 시간을 배려해줘야 돼 이런 생각을 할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쩌면 우리는 그들보다 열심히 덜하지 않을까? 그날에 베드로와 요한이 뭘 했다고 그랬어요? 구시에 정말 그 기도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러 올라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이 이야기를 구태여서 적어놨냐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너희가 하나님의 주신 은혜, 그런 역사를 맛보고 싶냐? 우리가 먼저 기도의 사람이 돼야 돼. 정말 꾸준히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 그랬을 때 정말 우리 삶 가운데 열매가 있는 거예요. 저절로 그냥 어느 날 뭐 갑자기 뭐가 임해서 그렇게 능력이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꾸준히 기도하고 꾸준히 뭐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려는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랬을 때 그 시간이 모여서 정말 우리 삶 가운데 열매가 나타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박성수 회장님 여러분 아시죠? 이랜드의 박성수 회장님. 박성수 회장님은 젊은 날 또 옥한흠 목사님 대학부 때 만나서 그때부터 예수님을 정말 믿기 시작했고 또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하면 기업을 잘 운영할까 이런 생각을 하고 믿음의 기업을 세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던 뭐 장로님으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제가 한 번은 박성수 장로님의 그러한 간증을 들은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장로님이 간증하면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자신의 재산 목록 일 호를 이야기를 해요. 그럼 재산 목록 일 호가 뭔가 했더니만 자신의 재산 목록 일 호는 그거래요. 큐티집이래요. 자기가 대학부 때 어, 옥한흠 목사님한테 큐티라는 걸 배웠대요. 그래서 큐티라는 걸 배워서 매 그때부터 매, 매 큐티를 했고 큐티집을 자기가 큐티한 기록을 이렇게 남겨놓은 거죠. 그래서 어떤 해를 보면 그 해에는 큐티 안 한 날이 큐티한 날보다 더 많대요. 그러니까 매일 그렇게 꾸준히 못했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큐티한 걸 다 모아놨는데 그게 자신의 재산 목록 일 호라고. 왜냐하면 하나님과 동행했던 기록이기 때문에. 정말 자신의 인생에 어려운 일들이 많았는데 그 하나님과 동행했던 기록들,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이겨냈던 그 힘이 원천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자녀들에게 물려준 재산으로 일 호라고. 그래서 우리 자녀들도 나처럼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할 줄 안다면 그들은 어떤 형편에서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참 그 얘기 들으면 제가 뭐 빈말로 하셨는지 어떤 의도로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말 자체는 너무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날의 베드로가 어떻게 이런 놀라운 역사를 맛볼 수 있었습니까? 정말 꾸준히 기도해왔기 때문에, 꾸준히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아침 묵상도 하는 거죠. 정말 박성수 장로님의 이야기처럼 이 아침 묵상이 우리의 재산 목록 일 호가 됐으면 좋겠어요. 정말 우리가 이렇게 아침마다 하나님과 동행했던 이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나는 얼마나 정말 꾸준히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하는 사람인지, 기도하는 사람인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소원합니다. 그럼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